안녕하세요. 장효준의 짱플골프. 오늘은 올바른 어드레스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라고 하면은 이제 골프의 80% 90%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어드레스 쓰는 방법이, 어떤 분은 다리를 스탠스를 많이 벌리시는 분들도 있고 적게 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탠스 폭은 내 어깨 넓이만큼만 벌려주실 건데, 요때 이제 중심이, 자, 요렇게 이제 보셨죠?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중심이 뒤꿈치가 약간 이렇게 들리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들린 상태에서 뒤꿈치만 살짝 이렇게 밟아줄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무릎 굽힘, 팔은 어떻게 있어야 되냐, 뭐 등은 어느 정도 굽혀 있어야 되냐, 펴져 있어야 되냐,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제 기본적인 어드레스 자세는, 자, 스탠스는 어깨 너비만큼만 벌리시고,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이제 제가 중심을 이렇게 앞꿈치 주라고 했잖아요. 일단 처음에는 무릎을 쭉 다 펴줄 거예요. 펴준 상태에서 이렇게 앞꿈치에만 주실 거고, 요 이제 상체, 요 각도가 30도 가량 약간 이렇게 굽혀지실 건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등을 너무 이렇게 피시려고 이렇게 힘을 많이 주시거든요. 이렇게 이제 피시게 되면은 상체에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회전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은 더 회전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등은 이제 너무 굽혀져 있지 않을 정도만 이제 고개랑 이렇게 세워 주실 거예요. 너무 이 등 쪽에 필라고 힘을 이렇게 주시면 안 되고, 이게 좀 편안하게 쓰실 거예요. 그래서 스탠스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그냥 편안하게 그냥 툭 떨어뜨려 볼 거예요. 툭 떨어뜨리게 되면 어깨가 이게 힘이 툭 빠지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기도하듯이, 자, 이렇게 양쪽 손바닥을 이렇게 붙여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우리가 긴장할 수 있을 정도만 살짝만 굽혀줄 건데, 굽히는 정도가 우리 이제 발 등 있죠? 발등 제일 튀어나오는 부분, 이 상태에서 이 샤프트 살짝 달 정도만, 그래서 이렇게 달 정도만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이 체중이 이렇게 앞꿈치에 쏠리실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쓰다 보면은 엉덩이도 빼고 등도 피고 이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많이 서요. 엉덩이를 이제 많이 빼야 되니까. 그래서 뒤꿈치에 이제 주게 되면은 이제 자세 자체가 이제 낮아지기 때문에 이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체중이 약간 이렇게 앞꿈치에 쏠리도록, 어깨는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어드레스 때 또 중요한 거는 이 공과의 거리. 이제 교과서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어드레스 섰을 때 주먹 하나 반에서 두 개, 롱아이언은 두 개, 드라이버는 뭐 두 개 반에서 세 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그거는 이제 체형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아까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30도가량 굽힌 상태, 상체가 여기서 팔을 그냥 편안하게 내렸을 때 이 어깨와 팔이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툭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셨을 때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요 그립 끝 부분이 우리 골반 벨트 요 버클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준비자의
서주실 건데, 요때 자, 이 손이 이거는 모든 클럽이 다 똑같거든요. 요 클럽 헤드보다 이 그립 부분이 이게 왼쪽으로 다 이렇게 기울여져 있어요. 그래서 손이 자동으로 핸드 퍼스트가 되셔야 돼요. 양손이 왼쪽 허벅지 안쪽까지. 가운데 놓으시게 되면은 그만큼 페이스를 여는 거기 때문에, 열고 눕히는 거기 때문에 비거리 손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 섰을 때 이 채 기울기 그대로 놨을 때 왼쪽 허벅지 안쪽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위치를 잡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드레스 쓰다 보면은 이제 팔을 쭉 펴야 된다는 것 때문에 힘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너무 피시게 되면은 백스윙이 또 이것도 회전이 안 돼요. 안 되시고 업라이트하게 그냥 팔로 들었다가 엎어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팔은 내 체형에 맞게 힘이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만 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상체가 이제 두꺼우신 분들이나 이제 좀 가슴이 이제 좀 발달되셔가지고 이렇게 크신 분들은 이 팔을 너무 이렇게 쭉 피려고 하시면 이 가슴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팔을 이렇게 가슴 앞으로 빼서 그냥 어깨 밑으로 가슴 앞으로 빼서 바닥으로 이렇게 놓는다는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양팔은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안 피셔도 돼요. 응? 이렇게. 그래서 요 질문도 가끔씩 하시는데 이 왼팔이 이 팔꿈치 안쪽 안쪽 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쓰시게 되면은 딱 봐도 이제 몸에 경직이 너무 돼 있죠. 이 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립의 모양과 체형 때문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팔꿈치 안쪽이 이렇게 보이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편안하게 내 그립에 맞게 섰을 때 요 왼팔이 그냥 편안한 동작으로 이렇게 펴지게, 너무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뒤집어 까서 힘을 너무 주시면 안 돼요. 이런 느낌으로. 자, 등은 너무 필라고 하지 마시고 너무 이렇게 경직되지 마시고 그냥 꾸부정하게 굽혀 있지만 않을 정도만, 이런 느낌. 여기서 고개만 들어주시고 공을 약간 밑으로 이렇게 깔아보듯이, 공을 또 너무 이렇게 자세히 보려고 하면은 또 자세가 낮아지겠죠. 그러면 어르신 스윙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쓴 상태에서 등은 긴장할 정도만, 무릎도 쭉 핀 상태에서 긴장할 정도만 굽히고 전체적인 이 느낌이 체중이 앞꿈치에 이렇게 쏠리시게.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일단 어드레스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연습장 이렇게 보면은 다 사람들마다 각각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체형에 맞춰서 어드레스 쓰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래도 기본 어드레스는 좀 지켜주시면서 잡아주셔야 돼요. 이상 장효준의 짱플골프였습니다.